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영어 패턴 하루에 한 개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래쌤입니다. 오늘은 day 13이요. 벌써 13일차네요. 네, 오늘 day 13 패턴은요. I don't care이에요. 나는 뭐뭐는 상관없어 인데요. 그래서 오늘의 문장은 I don't care what you did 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패턴 I don't care부터 먼저 볼게요. 우선은 care 하면은 예, 상관하다, 신경 쓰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I care 하면 나는 신경 쓴다인데 여기는 I don't care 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나는 신경을 안 쓴다. 이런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I 그래도 발음도 하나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I don't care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I don't care. 보통 미국 사람들은 D 발음을 많이 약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르 같은 소리, 우리나라 리을 발음 같은 소리, 그런 소리를 많이 내요. 그래서 I don't care, I don't care. 보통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줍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이 하나 팁으로 알아두세요. I don't care 이렇게 안 하거든요. I don't care. 좀 부드럽게 발음 연결시켜 주세요. 그래서 이제 I don't care이 오늘의 패턴인데 그 뒤에 나오는 형태 같은 경우는 뒤에 about 명사 아니면은 의문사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많이 붙어요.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문장 만들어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패턴 I don't care 본격적으로 한번 봅시다. 네, 오늘의 문장을 다시 보시면 I don't care what you did 였거든요. 네, I don't care 뒤에 what you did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 거죠. What, 무엇, you, 너, did 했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네가 무엇을 했는지. I don't care 난 상관 안 해. What you did 네가 뭘 했는지. 네, 이런 의미가 됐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옛날에 되게 오래된 그 노래가 있는데 혹시 Backstreet Boys라고 아시나요? 정말 오래된 보이밴드 중에 하나인데 그 보이밴드 노래 중에 As Long As You Love Me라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노래 가사가 바로 딱 이 말이 나옵니다. I don't care who you are. 그 다음에 또 뭐였죠? 제가 까먹었네요, 가사를. 네, I don't care who you are 다음에 예, where are you from? 그 다음에는 yeah, what you did. 뒤에 as long as you love me. 차마 제가 노래를 여기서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가사만 알려드렸습니다. 네, as long as you love me, as long as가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기만 한다면 네가 어떤 사람이든지, 네가 어디 출신이든지, 또는 뭐 네가 뭘 했든지, 예전에 뭐 어떤 걸 했던지 이런 거는 난 다 상관없어. 이런 의미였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나왔던 I don't care what you did 라는 말. 네, 이게 오늘의 문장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거 발음을 근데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는데 어떤 분들은 what you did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what T 발음으로 끝나죠. T 발음 같은 경우는 딱 끊어주셔요. 그래서 what you did 라고 하시든지 아니면은 정확하게 붙여버리세요. 어떻게? What you did. 치 소리를 확실하게 내주시든지 두 가지. 네, 근데 what you did 이렇게 느려버리시면 안 돼요. 딱 끊어주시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붙여주시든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나는 뭐 네가 예전에 뭐 했는지 상관 안 해. 영어로 뭐라고 하죠? I don't care what you did. 어디 올리면 될까요? Don't 상관 안 하니까 don't 살짝 올려주시고요. 네가 뭘 했는지 did 살짝 올려주세요. 같이 한번 다시 해볼까요? I don't care what you did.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 don't care what you did. 네, 네가 예전에 뭘 했는지 난 상관 안 해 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I don't care 패턴으로 응용 연습 이제 계속 해볼게요. 네, I don't care 뒤에는 뭐 나온다 그랬죠? 네, 방금처럼 네, 의문사 주어 동사가 나오기도 하고 또는 about 명사가 나오기도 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난 내 자동차에 대해선 신경 안 써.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내 자동차, 자동차는 car, 내 자동차면 my car 이죠? My car 나는 신경 안 써. 네, I don't care 우리 오늘의 패턴이었어요. 그 다음에 바로 명사가 아니라 뭐가 있다고요? About 붙여주신다 그랬죠? 그래서 I don't care about my car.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겠네요. 자연스럽게 말해보셔야죠. 어디로 올리면 될까요? I don't care, don't 살짝 올려주시고 about my car, car 살짝 올려주시고요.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난 내 자동차는 신경 안 써. I don't care about my car. 한 번 더 해볼까요? I don't care about my car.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난 돈에 대해선 신경 안 써. 이거 한번 해볼게요. 돈은 영어로 money라고 하죠. 네, 그래서 바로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근데 I don't care money가 아니라 I don't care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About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연결하면 어떻게 되죠? I don't care about money. 간단하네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난 돈 신경 안 써. I don't care about money. 한 번 더 해볼까요? I don't care about money. 네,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문장. 이번에는 예, 오늘 패턴 여기 아까 I don't care what you did 한 것처럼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 안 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상관 안 해는 I don't care 오늘의 패턴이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이거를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무엇을 what죠? 사람들이 생각한다. 뒤에는 people 생각하다 think. 완성됐네요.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뭐라고 하면 되죠? What people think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발음 하나 더. 생각하다 발음 어떻게 해야 돼요? TH 발음이죠. 혀를 앞으로 살짝 빼주세요. 그리고 안으로 당기면서 발음해 주시는 거예요. Think 라고요. 네. 발음을 TH 발음 제대로 안 하시면요. 가라앉다, sink로 들리기 쉬워요. 그러니까 혀를 앞으로 확실하게 빼서 굳이 우리나라 말 발음, 한글 발음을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쌍디귿 발음, 쌍시옷 발음 말고 쌍디귿 발음에 좀 더 가깝게 발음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think, think 이거 생각해 주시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우리 했던 문장, 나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상관 안 해. 이거를 만들어 보면 yeah, I don't care what people think가 되겠습니다. 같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don't care what people think. 한 번 더 해볼까요? I don't care what people think. 네, 잘하셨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볼게요.
이번에는 네가 어디 출신인지 상관없어. 이거 해볼까요? 네. 근데 이건 사실 제가 아까 노래 가사 얘기할 때 잠깐 나왔던 거였어요. 똑같은 말이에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가 어디 출신이든 상관없어. 우선은 그거부터 먼저. 어디서 오셨어요? 이거 할 때. 외국인한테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할 때 여러분 뭐라고 질문하세요? Where are you from? 이라고 하시죠. 바로 그겁니다. Where are you from? 어디 출신이세요? 이거잖아요. 바로 그걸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의문문 같은 경우는 where are you? 동사 주어 순서죠. Where 다음에 are 동사고 you 주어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나는 상관 안 해. 어디 출신이든지 상관 안 해. 이제 더 이상 의문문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동사 주어 순서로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라 이제는 주어 동사 순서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I don't care 다음에 where are you가 아니라 you are from 이로 바꿔주시면 완성됐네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렇게 한 단어씩 끊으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워질까요? I don't care 다음에 where you are를 붙여버리세요. Youre처럼 한 글자인 것처럼 you're 이렇게 바꿔버리세요. 그래서 발음 붙이면 where you're from, where you're from. 첫 단어도 너무 where 이렇게 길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짧게 줄여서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I don't care where you're from. 같이 한번 해볼까요? I don't care where you're from. 한 번 더 해볼까요? I don't care where you're from. 네, 잘하셨네요. 네, 그러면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오늘 이제 Day 13 패턴 I don't care 다 보셨거든요. 네, 여러분 영어로 말을 잘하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눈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귀로만 들으시면 안 되고 직접 말로 해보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래쌤이었습니다.